안녕하세요, 폴폴입니다. 제가 실방을 할 때 제일 많이 물어보시는 게 파템 수급을 어디서 하냐입니다. 그래서 일단 오만이 최고다, 그리고 필드는 최땅이 좋다는 말을 자주 해드립니다. 그리고 최근에 영상도 올려드렸었고요. 하지만 문제는 오만에서 효율적인 사냥을 못하는 스펙이거나 월드 막피가 심할 때 필드에서 돌려야 되는데 어디가 좋냐고 물어보시면 제일 많이 추천해드리는 장소가 포자 서부와 거울의 숲 폭젠 자리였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번 추석 연휴에 직접 확인해서 추천을 해드리고자 열 시간 이상씩 사냥을 해서 확인을 했습니다. 그런데 문제가 생겼습니다. 엔씨가 파템 드랍률을 하향 패치를 했는지 파템 수급량이 진짜 처참하더라고요. 개인적인 생각으론 아크스톤 패치를 하면서 무소과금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는 패치를 하는가 한 것 같았는데 다이아 수급을 그만큼 줄여버린 것 같아요. 이미 어느 정도 스펙이 되시는 분들은 뭐 오만이나 최후의 땅, 그리고 국경지대 폭젠, 영혼의 불꽃 이런 곳에서 사냥하시면은 드랍률이 줄었다는 거를 크게 몸소 느끼지를 못하실 텐데, 그 이하에서 사냥하시는 분들은 파템 수급량이 현저히 떨어진 게 느껴질 거라 생각합니다. 제가 생각할 때는 그 시점이 아마 아크스톤이 생긴 이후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. 제가 분명히 그 전에 포자 서부랑 거울의 숲에서 하루에 뭐 이십 시간 정도 돌릴 때 파템 수급량이 열 개에서 열다섯 개는 꾸준히 먹었었거든요. 근데 어느 순간 파템 수급량이 확 줄어들었는 것 같아요. 근데 그게, 어, 지금 생각을 해보니까 아크스톤이 패치가 되고 난 이후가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. 아, 엔씨 역시 보통 놈들이 아닌 것 같습니다. 일단 그러면 필드 드랍률 확인 먼저 하고 추가적인 내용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자, 그러면 포자 서부 확인 먼저 하겠습니다. 포자 서부에서 열 시간 사십칠 분 돌렸습니다. 지금 눈에 보이는 거는 세 개가 보이는데, 어, 나름 괜찮게 획득을 했을 것 같네요. 자, 봅시다. 네 개. 오케이. 자, 어, 끝이네요, 이게. 야, 열, 거의 뭐 열한 시간 돌렸는데 네 개가 있다.
어, 생각보다 확률이 조금은 안 좋은 것 같네요. 저는 요즘 포자 서부에 돌리면은 보통 입구에서 테일을 타고 오자마자 바로 하는 데서 많이 하시는데, 저는 여기 식물 나온 데서 많이 합니다. 식물 나온 데, 요거는 뭐 계정 스타일에 따라서, 본인 스타일에 따라서 사냥터 맞춰서 사냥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보통은 두 시간에 하나 아니면은 뭐 한 시간 반에도 하나씩 나오거든요. 그래서 저는 한 열한 시간 돌렸으니까 적어도 다섯 개에서 여섯 개는 먹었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, 어, 네 개는 생각보다 조금 적은 수치네요. 어, 최근에 조금 드랍률이 낮아진 것 같은데, 아, 이번 실험할 때 조금 낮아졌는 게 확실히 맞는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오늘은 일단 서부에서 열 시간 테스트 해봤고요. 그러면 또 내일 거울의 숲에서 한번 테스트 해보겠습니다. 거울의 숲도 포자 서부처럼 보통 한 시간 반에서 두 시간마다 하나씩은 제가 습득을 했었거든요, 파템을. 그래서 내일은 거울의 숲에서 열 시간 테스트하고 또 드랍률을 확인해 보겠습니다. 자, 거울의 숲 테스트 했습니다. 어, 앞에 아홉 시간 테스트 했는데 파템을 하나 먹었어요. 아홉 시간. 근데 마피아한테 죽어가지고 습관적으로 그냥 창을 열어버리는 바람에 이게 기록을 못했는데, 그리고 추가로 지금 다섯 시간 오십육 분 더 사냥을 한 결과까지 합치면은 거의 열다섯 시간 정도 사냥을 했습니다. 개인적으로 아홉 시간 했을 때 하나밖에 못 먹어서 되게 충격적이었고, 지금 여섯 시간 사냥한 게 하나, 두 개. 야, 두 개밖에 못 먹었네. <laughs> 야, 거울의 숲도 지금 테스트를 한 게 너무 충격적입니다. 어, 앞에 날려먹은 아홉 시간까지 합치면은 거의 열다섯 시간을 사냥을 했는데 파템 세 개를 먹었습니다. 야, 드랍률이 거의 뭐 절반 이하로 줄어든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, 또. 야, 여기 폭젠 자리에서 사냥을 했는데 일반 사냥터도 아니고 이 폭젠 자리에서 사냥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드랍률이 매우 안 좋네요. 아, 이거 참 필드 드랍률이 생각보다 너무 안 좋은 것 같아서, 어, 이거 그냥 일반 유저들이 파템 모으기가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. 오만이나 뭐 최후의 땅, 영혼의 불꽃, 국경지대, 폭젠 이런 데는 솔직히 템이 잘 나와요. 한 시간에 한 개도 아직까지는 잘 먹는 것 같은데, 일반 필드는 진짜 처참한 필드 드랍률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.
원래는 이 영상을 찍은 이유는 필드에서도 파템을 어느 정도 수급을 할 수 있다는 그런 영상을 찍으려고 영상을 만들기 시작했는데 이거 참 애매하게 됐습니다. 그리고 이제 필드도 안 나오고 오만의 막피가 심하고 해서 크루마탑 사 층 통제구역에서 아홉 시간을 넘게 사냥을 해봤는데, 야, 여기는 올 때가 안 되네요. 아홉 시간 삼십오 분 사냥했는데 파템 하나 먹어놨습니다. 하나. 지금 폭젠 지역은 사냥을 할 스펙이 안 돼서 여기가 이제 그래도 통제구역에 괜찮은 아이템을 주는 몬스터들이 있어서 혹시나 해서 사냥해봤는데, 아, 쿠르마탑 사 층은 사냥을 패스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마지막으로 너무 이 드랍률을 낮은 게 아쉬워서, 어, 본캐릭으로 이 크루마탑 육 층을 한번 테스트 해봤습니다. 육 층을. 육 층을 거의 한 여덟 시간 사냥했어요. 파템이 그래도 좀 먹어놨습니다. 이거는 하나, 둘, 네, 세 개, 네 개, 다섯 개, 여섯 개, 일곱 개, 어, 여덟 개, 여덟 개 먹어놓은 것 같네요. 여덟 개. 어, 그나마 파템 드랍률을 손대지 않은 데는 보니까 거의 뭐 최상위 사냥터에서만 드랍률에 손을 안 댄 것 같은데, 무소과금 분들한테 파템을 먹는 영상을 조금 찍으려고 했는데, 야, 이거 좀 애매하게 됐습니다. 이 파템 다시 드랍률을 원상 복구될 때까지는 근데 또 딴 데 갈 데도 없어요. 그래서 일단 오만에서 사냥이 안 되시는 분들은 될 수 있으면은 그래도 파템이 나오는 곳이 포자 서부가 아직까지는 확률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거울의 숲도 조금 안 나오는 것 같고, 그래서 개인적으로 파템만 수급하실 분들은 포자 서부 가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. 그래도 포자 서부는 뭐 두 시간, 두 시간 반에 하나씩 나오는 것 같네요. 어, 다음에 또, 어, 드랍률이 원상 복구가 된다고 하면은 그때 한번 다시 열 시간씩 테스트해서 포자 서부에서 그리고 거울의 숲에서 드랍률이 조금 괜찮다는 거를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. 자, 그러면 다음에는 드랍률이 좋아졌다는 걸 확인될 때 또 한번 영상 찍어서 올려드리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